65세 이상에서 주의가 필요한 치매. 현재 치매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해 노인 10명 중 1명꼴로 치매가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신의 나이가 60대라면 혹은 부모님, 주변 지인들의 나이가 그쯤이라면 이제 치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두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과 치매에 치명적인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 속 게르마늄, 셀레늄이 우리 몸의 암세포를 파괴시켜주는 효과가 있고 암세포가 성장하는 것을 예방, 억제해준다고 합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몸에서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되고 피로회복, 스트레스 해소 등 전반적인 컨디션 강화에도 좋습니다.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어 뇌세포의 활성화를 촉진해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으로 유명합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뇌세포 손상 억제 및 뇌 기능을 활발하게 해주어 뇌 건강에 도움이 되고 블루베리 속 다량의 플라보노이드가 뇌의 피로도를 낮춰준다고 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도 좋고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 암 예방에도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의 노른자는 뇌의 구성 요소인 콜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콜린은 우리 몸의 기억력 저하를 막아주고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두뇌 회전을 빠르게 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달걀은 단백질과 비타민 A, B, D, 철분, 칼슘 등이 풍부한 완전식품으로 치매 예방 외에도 전반적인 신체 건강 향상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꽁치, 고등어 등 등푸른 생선은 뇌를 구성하는 DHA 성분이 풍부하여 기억력 개선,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생선에 많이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인 EPA는 혈중 노폐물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여 치매 예방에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이러한 오메가3 외에도 비타민 D, 셀레늄, 요오드 등이 들어있어서 심장 건강, 갑상선 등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마지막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리놀산이 다량 함유되어 혈중 콜레스테롤 산화, 분해를 막아주고 뇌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혈관성 치매를 예방해주는데 탁월하며 비타민 E, K, D, C, B6, 엽산, 칼륨, 마그네슘이 풍부해 뇌 건강뿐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치매에 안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치매에 안 좋은 치명적인 음식 첫 번째는 튀김류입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고온에서 가열되어 변성이 일어나면 최종 당화산물인 당 독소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당 독소를 높이는 대표적인 조리법은 고온에서 튀기는 것으로 감자튀김, 과자, 치킨, 탕수육 등 각종 튀김류는 만성염증과 함께 치명적인 치매 유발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치매에 안 좋은 음식 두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2002년 식품과 치매와의 연관성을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가공육을 250g 추가할 때마다 치매 위험률이 44% 증가한다고 합니다. 니트로사민이 많은 가공육은 치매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치매가 걱정된다면 가능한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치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인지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주변에 사실을 숨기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니 주변 어르신의 행동이 의심스럽다면 보다 세심한 관심과 함께 치매 검사를 권장드립니다.